하와이 한인회와 주 호놀룰루 총영사관이 필리핀 재해복구 성금을 오늘 오전 필리핀 대사관에 전달했습니다. 보도에 정상훈 기자입니다.
필리핀을 휩쓸고 간 초대형 태풍 하이옌. 하와이 한인회와 주 호놀룰루 총영사관이 태풍으로 큰 피해를 입은 필리핀 국민들을 위해 써달라며 필리핀 대사관에 각각 금일봉을 전달했습니다. 한인회는 어제부터 한인 슈퍼마켓 앞에서 필리핀 재해복구 성금 모금 활동도 벌이고 있습니다.
그들의 조금이나마 그들의 피해를 위로하고 또 우리 여기 호놀룰루에 같이 있는 총영사관의 총영사님을 찾아뵙고 위로의 말씀과 함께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필리핀 대사는 한인사회 지원과 관심에 고마움을 표시했습니다.
We know that this kind of friendship that has been tested throughout time will continue, and we hope that we will be able to also help the Korean people when they are in need. But definitely, what has been displayed here in Honolulu by the Korean community is a good measure of solidarity and 감사합니다.
60년 전 한국전쟁 때 연합군으로 참전해 한국을 도와주었던 혈맹국 필리핀. 어려움에 처한 혈맹국을 돕기 위한 성금 모금에는 한인들의 동참도 줄을 이었습니다.
필리핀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하시는 것이 너무 먼저 감사하고요.
하와이는 다민족 사회잖아요. 한인뿐만 아니라 필리핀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우선 필리핀에서 그렇게 큰 재해를 당했으니까 마치 저희 나라에서 한 것과 같은 마음으로.
한인회는 필리핀 재해복구 성금 모금 활동을 오는 목요일까지 펼칠 예정입니다. KBFD 뉴스 정상훈입니다.